아, 요상한 펀치를 좋아해 얘네들.
아, 저거
이 새끼는 여기 있어.
몰라.
카이드도 개피해요 근데. 도는 거 볼게요.
또 나간 듯?
도는 거 잡았음? 라스트 카이드?
없는데?
사이트는 비어있어요.
없는데?
설해 설해.
없는데?
설해 설해 설해.
어디 계세요?
일 층 돌아가는 거 보면 돼.
빰을 설치했네.
엉.
나한테 황소의
잘해. 근데
어? 카베가 여기 있어.
아 맞아. 카베 있다고 말 안 해줬다.
그래 야, 야 둘이 진짜 셋인데?
야 넷인데?
뭐야 여기? 싸움이야?
누웠다. 카베 누웠다.
싸움이야?
우와 야 씨발 이제 뭐든
졌죠? 리얼 키키. 뭐라?
아. Good.
혼자 일어나.
혼자 일어날게.
우와 얘 못 잡았어.
야, 빠지면 돼, 빠지면 돼.
우와.
에코폰 내려 이제. 에코폰 내리고 봐줘야 돼.
와 이거 못 죽이네.
야.
와, 야 맛있겠다.
야,
야, 야 맛있는 두 명꼬치.
Wow! That is relatable!
에코 천장에 붙어있는 것도 괜찮을 수도. 도비야 일 층에서 뭐 하나 올 거다 분명히. 얘네들 특성상.
어.
외벽 열린 데는 아무도 없다 일단.
일 분 삼십 초 때쯤에 뭐 하나씩 들어오시더라 그쪽으로. 뭐.
아 근데 나 드론 피했는데.
아, 이 새끼가. 와, 라이언도 있었어. 이런 미친. 한창 빼면 돼.
한창 빼고 한 발 탕 쏘고 무기를 갖고.
기억탄 있구나. 근데 왜 잡았지? 왜 잡혔지 쟤네?
오케이.
몰라요?
여기 뚫린다.
어 뭐야? 아
안돼! 가게날 죽였어! <laughs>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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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게날 죽였어! 안돼!
약을 먹는다니. 저 사람 도핑 테스트 해야 돼. 약 먹는데.
저거 저건데? 우울증 약인데?
우울증 약인데요? 왜요?
안녕히 주무세요.
<laughs> 어디 한번 더, 더 얘기해 보시지요.
먹지 말까요? 얘기해보세요. 먹지 말까요?
개인정보 함부로 유출하면 안 돼요.
아 누가 까불길래.
거기다가 잘못했네.
왜 방탄캠 좀 봐줘보라.
이구나.
네, 뭐 있어요?
이런 거 몰라.
어, 아이씨.
아니?
응?
아, 쟤네들 싸가지,
얘네 로보부터 자르고 오는 타입이구만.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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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싸가지 없는 새끼들이.
여기 오버 핑, 오버 핑. 여기 짝방 들어갔다. 짝방에
짝방 들어갔다고?
우리 싸가지 없게.
one ping. 하나 더, 하나 더 있어. 짝방에, 짝방에 아직 하나 있어. 들어갔다.
어딜 들어가?
사이, 사이트 안에.
있잖아, 짝방에.
나 말한 거 들렸지?
아, 씨.
짝방에 있잖아, 쟤.
아. 발키리 있는데. 이걸 보고 있. 뭐야 너? 하나 이 층? 누군지 모르겠는데 이 층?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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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뭐지야?
응. 아, 올라오셨네.
잡으러 가려고.
오, 뭐야? 와, 아, 진짜 개버거. 아, 저게 섬광이 안 먹었어, 설마? 참 재밌게 만들어놓지.
어? 못 잡았다.
거기 안 죽어?
와, 이게 안 죽어? 어쩐다. 혹시 모르니까 저기도 연막 가.
모찌 씹보 없어? 그냥, 그냥, 그냥 가도 돼. 걔 씹보 없어. 나한테 섰어.
응? <laughs> 응? 응? <laughs>
양각 들어가면 안 돼. 여기 못 들어가.
잡았어. 하나는 잡았어, 하나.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그 양각 아니고 이, 저, 저 이디디에다가 떠 붙어진 거야, 마에. 살짝 긁었고. 그래, 내가 저지를 해놨을 것 같았다. 너 같이 맞다. 어, 잡았어.
キラークイーンだいさんの爆弾バイパーダス ト。
와, 이걸. 아싸, 개꿀! 이디디 같이 맞았다! 멍청한 새끼.
와, 벌써 세 번이야.
저동이만 벌리면 그냥 욕이 자동으로 나와.
개쩔어.
에라이.
아, 여기 한번 몇 번 나오는지 한번 세볼까? 재밌을 것 같아.
<laughs> 그걸 왜 갑자기?
<laughs> 아니 근데 재밌을 것 같지 않음?
드론 대기 시간 동안 쿠키를 돌려야겠어.
뭐요?
쿠키런이요?
예.
어, 얘네는 천장 뚫네?
카트라이더가 아닌 게 어디야?
메이플이 아니기 어디?
그래서 구멍 뚫어놓고 쓰는 애들 못 봤다.
그러니까 구멍만 뚫었는데 애들?
뭐 어디?
그...
문 보는.
와이.
나 머리가 머리가 머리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얘네 밖에 있어 다. 로머야.
다들 로머야 이거. 사이트에 없어 애들.
머리가 여섯 개.
Double kill.
야, 다 로머야 이 미친놈들.
서지 않아, 서지 않아, 서지 않아.
거기 서재엔 계셔?
서지 않아, 서지 않아. 발키리.
나갔는데.
올라 올라오는 답은?
Triple kill.
야, 에코 새끼야 나와. 넌 찐따다. 에코 새끼야, 찐따 새끼 나와. 야, 찐따 새끼 나와. 어디 갔어?
어허, 찐따한테 찐따라니 말이 너무 심해.
찐따 새끼 나와.
Planting하자, planting하자.
찐따 새끼 나와.
찐따라니 말이 너무 심해.
여기 있어요. 어, 방탄팩이다.
아무것도 안 하고 이겼어.
찐따 새끼 나와.
에, 어, 방탄팩. 어, 누구세요?
뭐야 쟤는?
아, 방탄팩이다.
뭐야 쟤는?
야, 뭐야 쟤는?
뭐야 저거?
그 새끼 뭐야?
뭐야 저거?
오릭스
잡았다니까?
아, 잡았어? 언제 잡았대?
죽었어. 더 이상 돌아오지 않아.
아, 엘라.
와, 오릭스한테 당했다. 오릭스 피 육십이요. 피 육십 오릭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 새끼는 워든 갔다가 죽었어.
팔콘 펀치!
뭐야, 뭐야?
Double kill.
죽여버려.
피 육십이 오릭스 말피.
Triple kill.
Last 피 육십.
아씨.
Quadra kill.
Nice.
응, fuck you.
Hard breach는 거들 뿐 십세야.
뭐야 너는?
Hard breach는 거들 뿐.
아니, 오릭스 나오는 거 보고 있는데 하루 종일 저기 있어. 미친.
어, 거기다?
들어가시면 될
그럼, 그럼 양쪽에다 하자. 양쪽에 깔아야지.
밴딧 두개 부셨어요.
아, 트위치였네.
혹시 잠깐 시간 괜찮?
한평생이 지난 후.
아, 갈, 갈가놨어.
와, 이게 보였네. 와.
로비도 안 죽었어. 블루랑
로비 죽었어?
워드는 와, 와인방이.
죽었어.
Blue blue blue.
블루랑 하나는 뭐 A방 옆에 하나 있긴 했는데.
와인빵 하나, blue 하나? 모르겠다.
아, 썬, 썬다고도 있어요, 적팀.
엘라 다운, 엘라 다운.
뭐야?
엘라 다운이야. Last 하나.
Blue, blue, blue.
아, 이게 죽어!
Last blue, last blue.
오릭스에, 오릭스.
Blue 왼쪽에 있었어요.
살아났다. 엘라, 엘라 살아났어요, 저기.
오케이.
오케이.
뭐야.